안녕하세요. 호기로운 생활입니다. 오늘은 샵에서 reformer로 진행했던 런지 동작을 집에서 손쉽게 이 행주 하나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처음엔 행주 없이 진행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 소파를 바라보고 골반 너비 11자로 바르게 정렬해준 상태에서 발을 살짝 앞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뒷다리도 그만큼 보내준 상태, 약간 까치발 든 상태예요. 좀 넓게 서준 상태. 그 상태에서 우리 고관절을 앞으로 접는다는 느낌으로 척추 바르게 세워주기. 그 상태에서 무릎만 굽혀주는다는 느낌으로 후, 하나, 둘, 이때 엉덩이 힘 굉장히 들어와요. 셋, 무릎은 그냥 아래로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넷, 다섯, 무릎이 내 발보다 앞으로 나가면 앞벅지에 힘이 들어가니까 조심해 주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어이구, 둘. 불안정한 사람들은 앞에 좀 잡아주시면 돼요. 라스트 다섯. 그대로 다리 끌고 와서 후! 반대 갈게요. 넓게 V자로 잡아준 상태, 그 상태에서 상체 우리 고관절만 접어준 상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무릎만 접어서 하나, 엉덩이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둘, 셋, 지그시 앉았다가 지그시 여섯, 넷, 다섯, 여섯, 천천히 호흡하면서 일곱, 후, 무릎만 내려갔다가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제가 오른쪽 다리가 진짜 쥐약이에요. 한 번만 더. 다섯 번. 힘내자! 무릎만 그대로 앉아줬다가 하나, 지그시 둘, 호흡해주면서 셋, 라스트 두 번. 다 했다. 한 번. 후, 그대로 다리 끌고 오면서. 어떠세요? 너무 힘든데? 제가 이틀 전에 엉덩이 운동을 엄청 해가지고 엉덩이가 너무 아팠는데 이대로 끝낼 수 없으니 엉덩이 운동을 한 번 더 해줘야죠. 그 상태에서 이번엔 행주를 끌고 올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 약간 상체를 내려준 상태, 우리 힙힌지라고 해서 고관절을 접어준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다리 살짝 구부려준 상태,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뒷다리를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마신 호흡에 그대로 왼쪽 엉덩이 힘으로 끌고 옵니다. 다시 둘, 셋. 무릎은 계속해서 그대로 앉아주는 거예요. 그대로 넷, 후, 다섯. 잘하고 있어요. 후, 골반은 계속 정면. 일곱, 우리 고관절 한번 접어줬다가 엉덩이 힘으로 후, 여덟, 그대로 끌고 오면서 아홉, 라스트. 다리 쫙 펴주시고 10초 유지할게요. 10, 9, 8, 7, 6, 5, 4, 3, 2, 1. 그대로 다리 힘으로. 와우. 후. 우리 짝짝이 되면 안 되니까 반대쪽. 저의 아킬레스건 같은 방법으로. 좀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상체. 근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등은 밀어준 상태예요. 다시 하나, 지그시 내려갔다가 여기 했던 부분 아니에요? 아, 죽다 살았네. 안 돼. 너무 힘드니까 또 뇌정지가 오네. 우리 골반 정면 바라보고 똑같이 준비. 뒤꿈치 세워준 상태 다리 쭉 펴줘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엉덩이 힘으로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지그시 내려갔다가 지그시 엉덩이 조이는 힘으로 여덟, 다 왔다. 아홉, 후, 엉덩이 계속 집중. 열, 그대로 스탑. 10초 유지할 거예요. 10, 9, 8, 7, 6, 5, 4, 3, 2, 1. 천천히 엉덩이 힘으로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힙업을 했으니까 우리 이렇게 옆쪽 중둔근 운동도 한번 들어가 줘야겠죠? 약간 화면 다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약간 비스듬히 쓸게요. 저는 약간 손 지지대 만들어준 상태, 골반 이렇게 허리 꺾이지 않게 허리 중립 맞춰준 상태에서 살짝 다리 구부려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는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쭉 빼준 상태, 그 상태에서 반대 다리 펴주고 준비 시작. 그대로 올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복부 꺾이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 반대쪽 힘 와요. 아홉, 열, 그대로 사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왔다. 열. 그 상태에서 이제 옆으로 갈 거예요. 잠시 쉬었다가 다시 구부려진 상태. 10번만 시작. 하나, 둘, 후, 셋, 넷, 후, 다섯. 더 강력한 엉덩이 힘이 들어와요. 여덟, 후, 아홉, 열, 후, 후.
거기서 착착이 되면 안 되니까 반대. 잠시만요. 저 자세가 나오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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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유, 자세가 안 나오네. 시작. 하나, 살짝 구부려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살짝 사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만요. 후. 제가 진짜 오른쪽 너무 쥐약이어가지고 쉬면 더 힘드니까 바로 갈게요. 바로 옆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 왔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 상태에서 지그시 엉덩이 조이는 힘으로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그 상태에서 우리 소파 팔걸이에 4자로 잡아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골반 정면 바라보면서 지그시 앞으로 갈 거예요. 우리 방금 운동해줬던 엉덩이 뒤쪽 부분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느낌. 호흡하세요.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갔다가 그대로 다리 펴주고 골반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 숙여주면서 종아리 뒤쪽까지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발은 flex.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천천히 돌아왔다가 골반 약간 turn up 상태에서 잡아줍니다. 골반이 정면이 안 된다. 그럼 발을 살짝 앞쪽으로 보내준 상태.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축구 후. 팔 따라가도 돼요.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만 척추 그대로 몸통 트위스트 시키면서 흉추 가동성까지 확보해 줄게요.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돌아오고 다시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축구. 그대로 트위스트. 마시고 사선 내쉬면서 돌아오고 그대로 다리 축구. 우리 반대쪽도 해줘야겠죠? 반대 4자로 잡아준 상태 그대로 골반 정면 맞춰주면서 상체 확장 후 엉덩이 시원함 느끼셔야 돼요. 호흡하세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골반 허리 살짝 다시 flex 상태에서 상체 내려주면서 종아리와 이 햄스트링까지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발가락까지 찌릿찌릿해요. 그럴 때 약간 flex 포인해주면서 분산시켜주세요. 다리는 쭉 펼 수 있게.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오고 라스트. 골반은 정면. 호이 호이. <laughs> 골반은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옆구리 늘려주면서 축구. 가능하신 분만 척추 그대로 몸통만 틀어주면서 흉추 가동성 확보해 줄 거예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돌아왔다가 라스트. 네, 어깨와 어깨가 일직선이 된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힘드신 분들은 굳이 안 돌리셔도 돼요. 쭉 더 우리 허벅지 안쪽 내전근까지 풀리는 느낌 느껴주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돌아왔다가 팔 내려주고 다리 내려주고. 어떠세요? 이 짧은 시간 안에 엉덩이가 오! 여러분들도 집에서 춥다고 움츠려만 계시지 말고 하체 운동 꼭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 하체 근육이, 종아리 근육이 펌핑을 하면서 우리 심장까지 하지에 있는 이제 산소를 공급해 주는 건데, 하체가 부실하신 분들이 좀 저림 증상이거나 아니면 너무 과활성화돼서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심장 쪽이나 이제 다리 쪽으로 저림 증상이 많이 일어나시니까 꼭 이렇게 하루에 몇 분 투자해서 하체 강화를 꼭 해주세요. 그리고 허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둔근 강화 꼭꼭 잊지 마시고 계속 점차적으로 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건강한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호기로운 생활입니다.